그 왜 기업은행 옆에 그 토스트집 있었잖아, 빵집.
어.
그 바로 옆에 미용실이 생겼었는데 이사 갔어. 그 자리에 김밥이 생겼다?
그래.
그 토스트 옆집으로? 미용실이 있던 자리.
하나 김밥 천국 하나 생기긴 생겼어. 조그만 거.
어, 그 기업은행 앞에.
무슨 김밥인지 모르겠네. 기억도.
아니, 구장, 구장리 김밥이라 써있던데? 구장김밥? 맛있으면 가까우니까. 우리 어차피 편의점 가는 길이니까 편의점 가서 먹지 말고.
거기 회사 앞에 얘기하는 거잖아.
어, 회사 밑에.
그러니까 나 봤어.
나 맨날 끼어드는 데 있잖아.
어.
응, 거기 김밥집 생겼던데?
어차피 기, 어차피 김밥 천국 있으니까 어차피 걔네들 알아서 생긴 생겼겠지.
응, 그렇지. 거기까지는 거리가 머니까 거기가 우리한테는 가깝잖아.
음.
맛있으면 입맛 없을 때 거기서 포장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오빠 파이프 안 돌리는데.
봐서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몰라.
응, 사출로 갈 것 같은데 느낌에.
왜?
조립할 것도 별로 없고 파이프도 안 돌려도 된다고 그러던데. 애매하다고. 발주가 안 들어오니까. 일이 없어가지고.
그때 가봐야 알지.
음. 얼른 먹어. 식어. 다 식어 맛없겠다.
어, 이게 토이트하고.
차. 차가 있다 그거. 지금은 되네? 튕기지 않았어? 온라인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또?
아니, 여기 지금 그거 아니야. 올려놔.
어, 온라인 안 하려고 오늘은?
해야 돼. 아니, 여기 지금
어, 또 안 들어가지면 어떡해? 응.
해야 돼. 아이.